자, 오늘 생일 맞이한 친구가 있습니다. 주인공 양선우를 소개합니다. 박수! 좋습니다. 우리 선우. 야, 야, 움직이지 마. 자, 오늘 선우가 생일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선우 생일 맞이했으니까 한번 생일 축하 노래 큰 목소리로 불러보도록 할게요. 왜 사부님을 틀어줘? 잠깐만, 눈싸움 하려고? 자, 앞에 보고 생일 축하 노래 시작! 양선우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그만. 어, 좋아요. 자, 우리 선우, 우리 여덟 살 생일 맞이했는데 장래희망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장래희망이 뭐예요? 오, 선우는 경찰이에요. 경찰이 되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나도 경찰인데.
경찰이 되고 싶은 이유?
모릅니다.
잘 모르겠어? 경찰이 왜, 왜 되고 싶은데? 나쁜 사람을 무찌르고 싶어? 아, 좋았어. 나쁜 사람을 무찌르는 정의로운 경찰이 되고 싶답니다. 자, 우리 선우는 돌려차고 턴차기 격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만 앞으로.
도둑이라 생각하고.
그렇지. 좀만 앞으로. 그렇지. 격파 준비! 어, 좋아요. 한 번에 격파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찰 되려면 한 번에 격파해야 돼. 자, 격파! 야, 진짜 경찰 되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야, 사부님 손을 차지 마. 알겠어? 어, 여기 차야 돼. 자, 다시. 여기 차야 돼. 여기 알았지? 어, 자, 이쪽으로 와. 어, 어, 손 아파. 자, 좀만 더 높게 해줄게. 다시. 격파 준비! 좋습니다. 이만큼 높게. 왠지 손, 사부님 손 안 찰 것 같아, 이제. 자, 빡! 오! 박수! 우와! 야, 한 번 더 할까? 아, 야, 요번에 돌려줘. 박수! 이야, 두 번 격파했어. 자, 차렷! 자, 우리 선우. 아, 서, 서 있어. 앞으로. 자, 우리 선우 한 번 더 생일 축하한다고 큰 박수 쳐주세요.